안녕하세요. 우리랑 한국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카페에 있어요? 집에 있어요? 아니면 회사에 있어요? 여러분은 남자친구가 있어요? 여자친구가 없어요? 오늘은 이렇게 소유를 말할 때 또는 존재나 위치를 말할 때 사용하는 우리랑 패턴 8번 있다 없다를 공부할 거예요. 먼저 소유를 말하는 있다 없다를 공부합시다. 소유를 말할 때에는 명사 이가 있어요, 명사 이가 없어요 라고 말해요. 어떻게 결합하는지 자세히 볼까요? 볼펜이 있어요. 볼펜. 마지막 글자 펜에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있으면 이 있어요 라고 말해요. 그래서 볼펜이 있어요. 다른 문장을 봅시다. 한국 친구가 있어요. 한국 친구. 마지막 글자 구에 받침이 없네요. 받침이 없으니까 가 있어요와 결합해요. 그래서 한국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은 볼펜이 있어요? 한국 친구가 있어요? 그럼 이제 있다, 없다의 다른 뜻도 알아봅시다. 존재나 위치를 말하는 있다, 없다, 명사에 있어요, 명사에 없어요 라고 말해요. 앞에 명사에 받침이 있든 없든 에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예문을 볼까요? 저는 회사에 있어요. 그 책이 책장에 없어요. 이제 있다, 없다를 활용해서 말할 수 있겠죠? 그럼 제가 하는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은 자전거가 있어요? 저는 자전거가 2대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한국에 있어요? 저는 지금 한국에 있어요. 이제 좀 더 다양한 예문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두 번씩 따라서 읽어보세요.
한국어 책이 세 권 있어요.
한국어 책이 세 권 있어요.
시계가 침대 옆에 있어요.
시계가 침대 옆에 있어요.
친구가 한국에 없어요.
친구가 한국에 없어요.
이번 시간에는 소유 또는 존재 위치를 말할 때 사용하는 있다, 없다를 공부했어요. 집이 어디에 있는지, 카페나 편의점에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숙제입니다. 지금 여러분 가방 안에는 뭐가 있어요? 책이 있어요? 노트북이 있어요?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 안녕!